자, 예전에도 이게 중요했던 거고, 아니네. 요즘도 중요하겠네. 어, 갑자기 빠졌다가 새로 나타나기 시작했네. 그러고 보니 올해 이십구 번 내가 얘기했었지? 완전히 뭘 해석해놓고? 그래프를 해석해놓고 식으로 들어가야 되는 문제들이라고? 딱 그 녀석의 전형이야, 전형. 근데 좀 짜증나는 게 에프엑스가 이 차라고만 돼 있고 최고차가 양수라는 거밖에 없는 상태야. 여기서 이제 많이 봤던 거잖아. 이 차 함수에다가 뭘 곱해 지금? 지수함수를 곱한 형태의 그래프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쭉 정리해서 갈 거야 이제. 자, 그렇게 많이 안 나와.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이 차 함수 그래프는 모양이 크게 세 가지밖에 없지. 위에 붕 떠 있거나 아니면 어떻게 되거나 중근이거나 아니면 근이 두 개 있는 요 상태야. 자, 이 세 가지 상황에서 이제 하나씩 갈게. 제일 일반적인 거 이거부터 갈까? 자, 여기 에프엑스가 근을 몇 개를 가져? 두 개를 가져. 근데 지엑스의 근이나 에프엑스의 근이 어때야 돼 지금? 같아야 되는 상황이지. 그럼 여기 아래에다가 지엑스 그래프를 그렸을 때도 근이 똑같은 위치에 두 개가 있어야 되는 상황이야. 자, 그 다음에 무한대로 가면 뭐 나와? 무한대 갈 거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플러스에서 영 쪽으로 가지. 그 다음에 이거 미분하면, 미분 그대로 그대로 미분하면 요 앞에 몇 차 나와? 이 차 나오지. 그 이 차의 근이 극대극소가 되는 지점인데 얘는 극대극소가 안 나올 수가 없는 상황 아닌가? 근이 몇 개 있어야 된다고 지금? 두 개가 있으려면 영으로 가야 되는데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올라가는 요 형태밖에 안 나와. 자동으로 미분한 근은 두 개가 되게 돼 있는 거야 얘는. 자, 그 다음에 요거 볼까? 무슨 근이 있어야 돼? 중근이 있어야 돼. 자, 얘 양수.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지? 지엑스 자체가 뭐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근데 여기에서 무슨 근을 가져야 돼? 중근을 가지려면 뭐 요래 가고 올라가야 되는데 중근 가지려면 상황 요거밖에 없지 않냐 이렇게? 얘도 극대극소가 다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 자, 근데 얘는 상황이 이제 약간 달라질 거라고. X축이랑 맞나 안 맞나?
안 만나. 위에 있고 여기 여기 이렇게 갈 텐데, 자, 근은 안 생기지만 이거 미분하면 g prime x는 영의 근은 새로운 이 차식이 나오지. 그 녀석의 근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 자, 여기에서 나온 이 차식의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면 그 값이 몇 개가 있어야 돼? 두 개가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는 얘기 아닐까? 만나는 건 없고. 그 다음 두 번째, 판별식이 뭐일 때? 영일 때는 중근이지, 중근. 그러니까 미분한 게 영이 되는 근이 있기는 해야 돼. 근데 그 근이 무슨 중근? 중근? 그럼 무슨 점 생기는 거야? 변곡점 생기는 거지. 미분해서 영 되는 지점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하나여야 돼. 이 두 개가 하나로 합쳐진다는 얘기라고 지금. 그럼 그래프가 요래 올라가고 이렇게 미분해서 영 되는데 왔다가 다시 어떻게? 치고 올라가는 모양 나와야 되지. 그 다음에 판별식이 영보다 어떠면? 작아버리면 미분해서 영 되는 게 아예 없는 거지. 그럼 계속 얘는 쭉 어떻게 해? 증가하는 꼴로 나올 거야. 이 세 가지 상태야. 자, 이제 그림 볼게. 지엑스 그래프가 나올 수 있는 그래프 내가 다 해놨어 지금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형태가 있어. 여기에서 지엑스 마이너스 지티. 자, 만약에 뭐 이런 얘기지. 여기에 t가 있다고 쳐. t. t가 있다고 치면 g, t. 일에 잡았을 때 여기에서 꺾어 올리라는 거지. 미분 불가능이 몇 개? 세 개지, 세 개. 뭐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거야. 자, 그럼 이 그림에서 미분 불가능한 개수 그래프를 그렸을 때 그 녀석이 불연속이 몇 번만 나와야 돼? 한 번만 나와야 돼. 자, 자, t가 여기 있어. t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동해 갈 거야. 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선 이렇게 그어. 몇 개 지금 미분 불가능? 세 개. 일로 와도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하고 가지. 그러다가 여기에 와. 그거 몇 개? 한 개지. 이때 기점으로 해서 불연속 한 번 생기지. 살짝 넘어가서 여기에 있어. 그으면 몇 개? 세 개 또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가지. 그러다가 t가 여기에 와. 그거 미분 불가능 몇 개? 영 개. 여기서 불연속도 나오지. 불연속이 몇 번 나와 이러면? 두 번 나오지. 이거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같은 원리로 이것도 안 되지 않을까? 자, t가 여기에 있어. 그으면 몇 개?
이렇게 그으면 세 개지. 세 개, 세 개 하고 가다가 여기에서 그으면 몇 개? 한 개지. 자, t가 여기에 있을 때 불연속 넘어와. 그어도 세 개, 세 개 가다가 여기서 그으면 몇 개?
영,
영 개지. 여기에서 그으면 또 몇 개고? 두 개. 자, 여기서도 바뀌고 여기서도 바뀌고 바뀌는 거 많이 생기지 지금. 불연속이 한 번만 나오진 않아. 이것도 안 돼. 저기 까만색 그래프도 안 되지 않겠냐 지금? 극대 극소 지날 때 안 되고 있잖아 지금. 자, 그 다음에 빨간색 그래프도 안 되지. 빨간색 그래프는 다 무슨 상황으로 나와?
연속,
연속 나오지. 한 개, 한 개, 한 개 가야 되지. 파란색 그래프에서 가능성이 있어. 자, t가 여기에 있으면 일에 그으면 몇 개?
한 개,
불연속 한 개지. 근데 딱 요 변곡점에서 그었을 때, 요 변곡점에서 그었을 때 몇 개가 나와?
영,
영 개 나오지. 지나가면 한 개. 그러니까 결국은 요 파란색 그래프여야 되고, 그 불연속이 되는 지점 여기가 뭐? 알파가 되는 거라고. 알파에서만 불연속이고 그때 G 알파가 얼마래?
이,
이여야 된대. G 알파가 이. 올 만큼 많이 온 것 같은데? 자, <laughs> 모르겠다. 지엑스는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에다가 이의 x승이야. 이걸 미분한 녀석이 무슨 근을 가져야 된다고 했지 내가?
중,
중근 가질 때라고 했지. 판별식 여길 때 중근 가져야 되고 그 중근이 뭐여야 되고 알파여야 되는 상황이야.
일,
자, G'X는 x제곱에 플러스 a 플러스 이의 x, 그 다음 플러스 a 플러스 b의 이의 x승이지.
A 플러스 플러스 A 플러스 B,
이 녀석이 무슨 근을 갖는다?
중,
중근을 갖는다. 어, 어. 이거 어떻게 연립하지? <laughs> 이게 알파에서 중근을 가져야 돼. 어, 이거 판별식 쓰는 것도 그런데. 판별식이 어떻게 나오지?
A 플러스
a 플러스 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사비는 영?
영,
A제곱 그 다음 플러스 사, 사에 날라간 거고 마이너스 사비는 영, b는 사분의 일 a제곱 플러스
사, 사, 일,
일 맞냐? 자, 그러면 g prime x는 x제곱에 플러스 a 플러스 이엑스에다가 플러스 b자리에 요거 들어가면 사분의 일 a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에 이의 x승인데 이거 지금 무슨 식이야?
S,
이 앞에 있는 거?
준,
이거 완전 제곱식이지. 요 녀석이 x 플러스 이분의 a 플러스 이의 제곱에 이의 x승 되는 거지? 요게 지금 뭐가 되는 거야, 그러면? 중근 알파가 되는 거지? 알파가 뭐랑 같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이야.
A,
바꿀까? 마 이분의 a 마이너스 일. 이게 알파야. G 알파가 얼마래?
이,
이래. 어. G 알파가 이는 또 어떻게 갖다 써야 될까? G 알파가 이. 이게 날라가야 되지 않냐? 알파를 넣었을 때? 야, 지금 결국은 G 알파라는 게 좀 맞춰가자고. 알파 제곱 플러스 A 알파 플러스 B에다가 이의 알파승인데 이거 자체가 얼마가 되려면?
이,
이가 되려면 요게 날아가야 되잖아. 그럼 알파가 얼마면 돼? 알파가 영이 돼야 돼. 알파가 영이 되려면 A는 얼마?
I,
A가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B는?
이,
B는 요건가? B는 일 나와야 되는 거지.
이,
나 또 병신이야? 아, 제곱하면 얼마? 이 나와야 되는 거지. 자, 그래서 결론은 마지막 구하려는 게 뭔데?
오,
F알파 구하는 거야? 에프엑스를 요걸 에프엑스로 둔 거였지. 그럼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였어야 되는 거네?
X에다가 얼마를 넣으면 돼? 영 넣으면 되지. F알파. 알파가 영. 넣으면 이 나오겠네.
이.